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전세금 피해 예방을 위한 특약사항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 전세금 피해 사례가 급증하는 가운데 피해 예방 방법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택임대차에서는 계약서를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따라 안전한 계약이 되기도 하고 위험에 노출되기도 합니다. 특히 전세계약조차 익숙하지 않은 이공삼공 세대에게는 위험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에는 전세 사기와 돌발적인 상황에 따른 피해 유형을 고려해 계약서상 특약으로 대응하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입자가 겪을 수 있는 전세금 피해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기에 의한 피해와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한 피해입니다. 즉, 사기의 경우 집주인이 세입자의 전세금을 가로챌 악의적인 의도로 피해를 주는 것을 말하며, 돌발적인 상황은 집주인이 불법이나 악의적인 목적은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세입자의 전세금에 피해를 주는 상황을 말합니다. 먼저 악의적인 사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계약서상 남겨야 하는 특약사항 첫 번째는 집주인의 채무 사실에 관한 점입니다. 전세 사기 사례에는 계약 시 세입자가 등기부를 필수로 확인한다는 점을 악용해 공인중개사와 짜고 등기부상에 있는 근저당권을 숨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입자의 전세금은 집주인이 계약 종료 때 돌려줘야 하는 채무에 해당하지만 계약 전 근저당이 잡혀 있다면 세입자의 전세금 채무는 후순위로 밀릴 수 있습니다. 근저당이란 집주인이 은행이나 금융기관으로부터 돈을 빌리기 위해 부동산을 담보로 잡은 상황을 말합니다. 집주인의 채무 문제는 추후 전세금 피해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특약사항을 통해 근저당 사실이 발견되면 계약 해지와 전세금 반환이 가능하도록 명시해야 합니다. 특히 서류 조작으로 인한 사실관계 은폐는 형사처벌이 가능하므로 특약사항 불이행 시에는 민사소송과 형사상 고소를 동시에 제기해야 합니다. 악의적인 의도로 전세 사기를 당하는 두 번째 유형은 집주인의 명의를 마음대로 바꾸는 경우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 유형에서 계약 후 전세금을 가로채고 이른바 바지사장을 내세워 집주인의 명의를 바꾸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가령 돈이 없거나 급전이 필요한 사람에게 일정 금액을 주고 부동산 명의를 넘기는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이 경우 세입자는 임대차 계약이 끝날 때 서류상 집주인인 사람에게 전세금 반환을 요구하지만 실제로는 최초 계약한 사기 피의자가 전세금을 가로챘기 때문에 바지 사장은 보증금 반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지 사장도 피해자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세입자는 돈을 돌려받아야 할 채권자이기 때문에 세입자의 동의가 없는 채권 승계는 법적인 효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집주인이 집을 다른 사람에게 매도할 경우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반환해야 한다는 특약을 넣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계약기간 중 집주인이 다른 사람에게 부동산 명의를 넘기는 과정에서 세입자는 전세권 승계를 거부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반면 사기의 의도는 아니었지만 돌발적인 상황으로 전세금에 피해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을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집주인의 세금 체납에 의한 전세금 피해 사례입니다. 가령 계약할 당시에는 집주인의 세금 체납이 없었지만 일 년쯤 거주하다 보니 집주인의 개인 사정으로 세금 체납이 발생했을 경우입니다. 집주인의 세금 체납이 위험한 이유는 세입자의 전입신고보다 늦게 발생했더라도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세입자의 전세금보다 변제순위가 앞서기 때문입니다. 근저당의 경우 세입자의 전입신고보다 늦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 것과 달리 세금 체납은 계약 후에도 지속적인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지난 사월부터는 집주인의 동의 없이도 세금 체납 사실을 세입자가 손쉽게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에는 추후 집주인의 세금 체납 사실이 발견되면 즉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전세금을 반환해야 한다는 특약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전세금 피해 예방을 위한 특약사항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사기와 돌발적인 피해 모두를 고려해 특약사항으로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집주인의 사기 의도가 있는 경우 형사고소까지 가능합니다. 돌발적인 피해의 경우에도 대부분 임대차 보호법상 위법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전월세 보증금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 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중앙에 전세금 반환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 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